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또 수요 기도회로 함께 모입니다. 우리가 바쁜 세상 가운데서 또 하던 일을 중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또 역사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밝혀주시사 주의 말씀으로 기쁨을 누리며 확신을 누리며 또한 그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령께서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그 기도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여 그것을 기도할 때에 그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며 그것을 우리의 또 삶의 목적으로 또 기쁨으로 삼는 이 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연합되어져 있음을 또 성령의 역사로 친히 또 그 연합의 기쁨을 또 누리는 이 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과 기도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힘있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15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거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이지 않아 우리가 두려움에 쌓여 있을 때, 또한 그 상황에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여지없이 드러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은 아주 심각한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것을 분명히 알게 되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다윗은 사울 곁에 머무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자신의 유일한 신앙의 동지이고 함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언약을 맺었던 요나단과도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철저하게 혼자가 되었고 또 쫓기는 도망자 신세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서 다윗의 모습을 기록한 내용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은 아주 용맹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그리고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싸움에서 승리하는 강인한 장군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을 피하여 도망하는 다윗의 모습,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그가 두려워하는 다윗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지금 다윗의 그 두려워하는 모습, 그리고 또한 그 두려움 가운데서 행하는 그런 모습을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이 1절에 다윗이 놉이라는 지역에 가서 그곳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아히멜렉에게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히멜렉은 다윗을 보자 떨면서 그를 영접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 당시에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놉에 있는 자기를 개인적으로 찾아오고 또 그런 다윗이 군대를 이끌고 오는 것이 아니라 혼자 오는 모습을 보고 이 아히멜렉은 직감적으로 이 다윗의 신변에 어떤 문제가 생겼음을 직감했던 것이었습니다. 다윗 역시 지금 누구를 믿을 수 있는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아히멜렉이 다윗에 대해서 또 사울에게 밀고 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불안의 요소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도 거짓말로 아히멜렉에게 말을 합니다. 2절 말씀에 아히멜렉이 의심의 눈초리로 왜 혼자냐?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다윗의 대답을 한번 보십시오. 2절 말씀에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였고 또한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그래서 이 나의 소년들을 이러한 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내가 말하였다. 그래서 내가 지금 혼자 사울의 그 왕의 비밀스러운 일을 행하기 위해서 지금 있는 것이다. 이렇게 둘러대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소년들은 어디로 오라고 하였고 지금 자기는 비밀리에 다윗의 일을, 사울의 일을 지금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서 보여주었지요. 그러면서 다윗은 아히멜렉에게 지금 당장 다윗이 필요한 것들을 요구합니다. 3절에서 그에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제사장에게 떡을 달라고 요청을 하지요. 제사장이 수중에 그가 가지고 있는 보통 일반적인 떡은 없고 그 진설병, 하나님의 그 상에 드린 그 진설병, 그것이 이제 새로운 떡으로 교체할 때 물려낸 그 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떡을 다윗이 얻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한 8절에 가보면 다윗은 아히멜렉에게 창이나 칼을 또 요청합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 장수였고 가는 곳곳마다 승리했던 이 다윗이, 그 용맹한 다윗이 칼이나 무기를 하나 가지지도 않고 혼자 이렇게 와서 이 제사장인 아히멜렉에게 칼이나 창이 없느냐고 그런 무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다윗은 자신에 대한 의심을 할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또 이렇게 둘러댑니다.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다라고 그렇게 둘러댑니다. 거짓말을 하게 되어지죠. 그때 다윗이 죽였던 그 골리앗의 칼을 거기에서 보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라도 괜찮으면 가져가라고 할 때 다윗이 그 칼을 가져가게 되어집니다. 거기서 떡과 또 칼을 얻어서 10절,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갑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계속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또 추격해오고 위협 가운데 있다 보니까 두려워해서, 그 사울을 두려워해서 피한 곳이 어디냐면 블레셋 땅이었습니다. 그의 대적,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그 블레셋 땅으로 그가 숨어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근데 그 땅에서도 이 다윗의 명성이 블레셋까지 펴져 있으니까 그 신하들이, 그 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에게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를 하죠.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이 자가 바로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에 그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높였던 바로 그 용맹한 장수, 그 땅의 왕 다윗입니다. 그렇게 아기스 왕에게 말을 합니다. 또 15절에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다윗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두고 또다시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어집니다. 사울을 피해서, 그 두려워하는 사울을 피해서 이 땅에 숨어 있으면 안전하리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도 자기의 신변이 노출되어져서 또한 거기서도 위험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두려움에 또다시 쌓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다윗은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합니다. 그래서 마치 수염에 침을 흘리면서 미치광이 같은 그런 모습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아기스 왕이 그 모습을 보고, 아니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아니 이런 자가 어떻게 다윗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런 자가 어떻게 용맹한 장수라고 할 수 있으며, 이런 자가 어찌 나를 칠 수가 있겠느냐? 그렇게 해서 이 다윗을 미치광이 취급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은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다윗에 대한 모습은 다윗이 골리앗을 쳐서 이기고 승리하고, 그리고 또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위협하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다윗을 보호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또 싸움에서 나가서 이기고, 이런 용맹하고 담대하고 아주 신앙인의 어떤 그런 모습, 그 모습을 쭉 기록하고 있다가 오늘 본문에 와서 다윗이 연약한 모습, 그 사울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 대적의 땅으로 또 숨어 들어가고 그 앞에서 자기가 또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미친 채 하고 있는 이 다윗의 그런 연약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다윗 하면 와 하는 그런 어떤 그런 마음이었다면 오늘 본문에서 다윗을 봤을 때 정말 이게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성경이 우리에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은 다윗이 승리하고 다윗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 그 인물에 대한 능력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여전히 연약한 자이지만 그 다윗을 부르시고 찾아오시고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 일을 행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져서 다윗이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졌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오늘 본문은 다윗의 강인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인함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래서 다윗이 걸어왔던 그 걸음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걸음이지 다윗의 능력이나 다윗의 강함으로 나타내었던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본문을 쭉 읽어오는데 여호와 이름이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단 한 번도 여호와 이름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윗의 모습 역시 지금까지 보여왔던 그런 신앙적인 모습이 아니라 불신앙적이고 연약하고 이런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현장에서는 하나님의 그 다윗과 함께 하셨던 손길이 나타나지 않고 또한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용맹스러웠던 그런 모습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단적인 예로 다윗이 골리앗을 쳐서 이길 때에 사울이 다윗에게 그의 갑옷을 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갑옷으로 무장을 시키고 그의 칼을 줍니다. 하지만 그것이 다윗에게 맞지 않으니까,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다 벗어 던져버리고 어떻게 나갑니까? 칼과 단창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대적하여 이긴 것입니다. 그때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다윗의 손에 칼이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그의 강함은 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고백처럼 칼이나 단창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고 능력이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다. 그 고백적인 모습이 다윗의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너에게 칼과 창이 없느냐? 그래서 그 칼을 그가 취해서 그 칼로 자기를 무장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 아니라 칼과 단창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의 위협에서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불신앙적인 모습이 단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손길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고, 그리고 다윗이 그런 용맹하고 신앙적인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두려움 가운데 떨며 연약한 가운데 있는 모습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주권자가 되시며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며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여전히 하나님께서 지혜와 섭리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상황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 은혜 가운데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직면하는 상황 가운데서 마치 21장의 내용처럼 하나님의 손길의 역사가 보이지 않고 또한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점철되어져 가는, 가득 채워져 있는 그런 상황들에 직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라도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난다고 해서 우리는 좌절하고 낙담하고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채워져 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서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늘의 주관자가 되시고 그분의 뜻에 따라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그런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관점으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적인 관점으로 우리는 그 상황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원망과 불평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강박함과 불신앙적인 요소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자리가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리요, 그 자리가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입을 벌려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을 의지하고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합시다. 우리의 강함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길을 지켜가는 자들이 아님을 인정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로 세우십시다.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신실하신 그분의 사랑에 붙들림 바 되어져서 끊임없이 그분을 의지하는 일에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또 우리의 연약함과 또 불신앙적인 요소가 드러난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만물의 주관자가 되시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으로, 여정으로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힘과 능력을 구하며 그분의 붙드심과 신실하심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위로와 격려와 회복의 은혜를 누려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직면하는 상황과 펼쳐지는 상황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지 않고 마치 우리가 참 믿음의 연약한 자들로서 우리의 연약함과 불신앙적인 요소들이 그렇게 채워져 갈 때에 여러분, 그 자리에서 절망하거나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하나님을 붙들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향한 기도가 열려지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상황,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비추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절망하고 우리가 불신앙적인 원망과 불평들이 쏟아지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거기에 파묻혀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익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분을 고백하며 그분의 손을 붙잡고 다시 일어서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다시 그분 안에서 우리가 세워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지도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 되게 되어주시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손과 우리의 눈을 가지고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은혜를 자리가 되어주시도록 주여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을 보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드러나는 신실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열어 주님을 짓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리가 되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신실하신 사랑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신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어려운 상황을 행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두려움 없이 하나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눈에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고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육신의 눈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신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의 눈으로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자리가 절망과 낙담의 자리가 아니라 믿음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380장 찬송하겠습니다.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둘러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난 주일에 광고드린 대로 우리가 수요 기도회를 예배당에서 모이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힘을 내셔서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로 또 나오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